오늘은 건강에 좋은 하루허브의 호박팥차 작두콩차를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호박팥차를 보여드릴게요. 하루허브의 호박팥차는 나트륨 배출에 좋은 호박과 팥이 들어가 있어 붓기에 좋다고 해요. 호박과 팥의 쌉싸름함과 달달한 향이 느껴져 부드럽게 즐길 수 있었어요. 한 봉에 50개나 들어있어 가성비로도 최고예요. 국내산 재료로 만들어서 임산부도 마음 놓고 마실 수 있어요. 다음은 작두콩차를 보여드릴게요. 기온차가 심한 환절기에 특히나 사랑받는 작두콩차예요. 작두콩은 항산화 작용을 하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일반 콩에 비해 5배 이상, 비타민도 4배 이상이래요. 따뜻하게 시원하게 마셔도 엄청 고소한 맛을 즐길 수 있었어요. 하루허브의 호박팥차, 작두콩차로 여유와 건강을 챙겨보세요.